신경 쓰게 되고 과민하게 되고 예민하게 돼가지고.
기분이 왔다 갔다 해요.
어떻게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기분 변화가 너무 기복이 심해서.
다른 데 마음을 다른 데로 돌리가지고.
네, 그러니까.
먹는 걸로 거의 스트레스 풀었어요.
아까 이야기하고 그 불안 말이 나오니까 내가 그때 좀 많이, 많이 불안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살아오면서 너무 좋은 것만 추구하며 살았지, 정작 내 자신이 노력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고통을 좀 이해를 한다든지.
불안이가 불안 추억 구슬을 무의식의 방에 밀어넣고 I'm not good enough 이라는 소리를 내는 불안자의 시를 위로 뻗게 하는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다른 분들은 이런 내면의 소리를 들으십니까? 네, 나는 어쨌든 감정에 관한 영화잖아요. 그래서 나는 어떤 감정에 끌렸을까라는 주제로 글을 쓸 거기 때문에 초고를 다 가져오시고 오늘 메모한 것도 가져오시고.
아, 네, 선생님. 오늘 참살이 20주년이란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 먼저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 선생님의 소개와 간단한 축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독서와 글쓰기를 함께하고 있는 강사 장성희입니다. 그리고 이런 20주년을 함께하게 되어서 너무나 영광이고 또 축하드립니다.
예, 참살이 20년 역사 중 거의 절반에 가까운 8년이라는 긴 시간을 글쓰기 수업을 함께 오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특별한 에피소드나 잊히지 않는 글이 있다면 하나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정말 여러 편들이 생각이 나고 우리 참살이 회원분 중에 처음에는 사실 맞춤법도 좀 힘든 회원님이 계셨거든요. 정말 열심히 하셔가지고 역시 열심히 하니까 딱 나타나더라고요, 그 결과물이. 그래서 요즘은 정말 편하게 한 편의 에세이를 맞춤법 같은 거 틀리지도 않고, 예, 그 에세이 한 편 한 편을 내시고, 그리고 또 기본적으로 글 쓰는 거를 너무 즐겨 하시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기억나는 거는 인사이드 아웃 2 우리 영화를 봤잖아요. 여름에 이제 영화를 보고 그 시네마 글쓰기라는 테마를 가지고 또 글쓰기도 했는데, 그 부분에서도 몇몇 회원분들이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을 과거를 이렇게 되살리면서 말씀을 해주시고 글을 쓰는데 굉장히 좀 감동이 되었습니다. 제가 거기에서 좀 많이 반성하고 느낀다거나 할까요?
정말 회원님들한테 너무 죄송한 말씀이지만 오히려 제가 수혜자가 아닌가 <laughs> 예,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열정적으로 지나고 보니 예, 정말 열정적으로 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 점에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우리 경모님도 <laughs> 정말 열심히 읽고 써주셨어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왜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선생님께서도 많은 감동을 받으셨다고 하셨는데 회원님들의 변화에 대한 말씀을 듣다 보니까 반대로 장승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음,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9년간, 8년간 수업을 이끌어 오시면서 선생님 자신은 어떤 변화나 성장이 있었는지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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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아, 저는 이 질문이 너무 반갑습니다. 사실 정작 나의 변화에 대해서는 사실 질문을 받을 기회가 잘 없었어요. 저의 변화도 엄청나죠. <laughs> 제가 처음에는 저도 사실 좀 이 그 정신이라는 어떤 부분에서 편견, 그리고 약간 또 그 대중매체에서 많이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뭐 사건도 일어나고 이렇게 하니까 많은 사회적인 편견이라든지 또 제 개인적인 어떤 고정관념 이런 것들이 암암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직접 참살이에 와서 여러 선생님 그리고 여기 계시는 회원님들 함께 책을 읽고 그리고 토론하고 글 쓰고 이러면서 이런 것들이 결국 나의 편견이었구나. 또 중요한 것은 철학 책을 하면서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이 세상은 모두가 정신병을 앓고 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걸 앓고 있는지 정작 본인들은 모르고 있다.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인지하게 되는, 예, 그래서 그리고 그런 분들을 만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꿈틀거림을 느낀다고나 할까요? 그런 것들을 직접 느끼는 게 저한테는 저 역시도 좀 같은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하나의 예로 제가 예전에 이제 제 교수님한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어떤 결과가 팍팍 <laughs> 좋아지는 게 보이지 않아요 라고 약간 넋두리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굉장히 좀 꼬집어 주셨어요. 그 말이 뭐냐면 약간의 꿈틀거림도 변화다. 예, 그 말이 저는 지금까지도 너무 강하게 와닿거든요. 그러면
네, 정말 뜻깊은 말씀이었습니다.
네.
이제 인터뷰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참살이 20주년을 축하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더불어 이 자리를 빌어 이 이야기만큼은 꼭 해야겠다 하고 싶다는 당부의 말씀이 있다면 함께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아까 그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20주년이란 게 정말 긴 시간입니다. 생각해보면 참살이는 전전전 전문가입니다. <laughs> 20주년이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숙연해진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외부가 아닌 내 내부의 평화를 위해서 약간의 완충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발을 내디뎌서 약간 쿠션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우리에겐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역할이 바로 이 참살이가 아닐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외부에서 좀 상처받고 힘들고 낙담하고 그리고 실패를 경험하고 이런 것이 있을 때, 그런 건 누구나 겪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이 있을 때 이 참살이에 와서 선생님들과 그리고 동료들과 그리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여러 강사분들과 그 어떤 마음을 나누면 또 그 힘을 얻어서 또 바깥에 나가서 외부 활동을 좀 원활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좀 쌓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심리학에서도 이걸 제3지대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3지대가 꼭 필요하다. 네, 그것처럼 이 참살이가 이분들에게는 그런 역할이 할 수 있는, 전 충분히 넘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20주년을 진심으로 모든 에너지를 끌어올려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